안녕하세요, 룩아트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브러쉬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이건 제가 만든 브러쉬인데 일명 강아지 브러쉬라고 털 표현하기 좋은 뭉실뭉실한 브러쉬를 직접 커스텀으로 만들어봤어요. 자, 이제 같이 만들어서 오늘의 그림을 그려봅시다. 아, 그 전에 제가 만든 댕댕이에요. 이번 새로운 캐릭터를 그릴 브러쉬를 연구했는데 저는 이미 이렇게 강아지 브러쉬라고 만들어놨죠. 브러쉬 라이브러리에서 잉크로 가주세요. 쭉 내리면 마커라고 있어요. 이제 이 마커라는 브러쉬를 우리가 조금 만져줄 거예요. 왼쪽으로 밀어서 복제를 해주세요. 브러쉬 스튜디오 들어오셔서 어, 획 경로에서 간격을 삼십삼 퍼센트 그리고 jitter는 이십삼 퍼센트 정도로 높여주세요. 그럼 옆에 그리기 패드에 브러쉬 선이 좀 더 복실복실해진 걸 볼 수 있죠. 이 상태에서 모양에 가서 분산을 백육십까지 올려주시고 무작위는 켜주세요. 렌더링으로 갈게요. 렌더링으로 가서는 그을림 모서리 모드랑 혼합 모드를 변경해 줄 건데요. 두 가지를 모두 보통으로 변경해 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변동성에 들어가서 jitter의 크기를 영 퍼센트 없음으로 해주시고 불투명도도 없음으로 해주시면 완성! 이제 그려보시면 이렇게 부들부들 느낌의 브러쉬가 완성이 되었어요. 오늘 이걸로 그림을 그려볼 거예요. 이제 복순이부터 한번 그려볼게요. 복순이가 흰색 강아지라서 배경색을 깔아주고 그려볼게요. 흰색으로 잡은 다음에 형태를 그려줄 거예요. 약간 토끼 같은데 브러쉬가 이런 털 표현이 너무 귀엽게 잘 나와요. 여기서 이제 콩색의 코까지 이렇게 그리면 얼추 완성인데 이 흰 털이라고 해도 군데군데 어두움 표현해주면 더 털이 풍성해 보이니까 어, 살짝 그림자진 부분 이렇게 회색이나 베이지색으로 잡아줄게요.
복순이는 완성을 했는데 이제 사실 푸들털하고 너무 어울릴 것 같아서 제가 푸들도 같이 그려볼게요. 복순이 그릴 때랑 똑같아요. 먼저 색상을 잡아서 형태부터 같이 그려주는 방식인데 대략적으로 형태를 색칠해주면서 그려주고 있어요. 앉아있는 푸들로 그리는 중이에요. 여러분들 대충 형태 어떻게 생겼는지 아시겠나요? 푸들도 똑같이 어두운 색 부분은 명도를 낮춰서 섞어줄 거예요. 이 과정이 왜 중요하냐면 어두운 부분을 표현하면서 어, 얼굴, 귀, 몸통, 앞다리, 뒷다리 이런 구, 부분을 구분짓는 작업이에요. 뒷다리 쪽은 더 어두울 테니까 아예 더 진한 갈색으로 칠해줘야 돼요. 이러면 보이죠? 얼굴이랑 다리랑 몸통이 어떻게 되었는지, 어떻게 생겼는지가 대충 알 것 같죠? 이 상태에서 이제 그 구불거리는 털 표현만 좀 더 해주고 마무리를 할게요. 이제 중요한 눈이랑 코를 그려줘야겠죠? 스튜디오 펜 브러쉬로 해줄게요. 어, <laughs>
까꿍.
몽자? 푸들은 털이 짧고 꼬불거리는 특징이 있어서 털 표현을 더 자세히 해주는 게 좋아요. 몽자 같아. 이렇게 짧은 터치로 털 표현을 오지게 해주면 몽자 완성! 자, 이제 다음 고양이도 어울릴 것 같아서 고양이도 그려볼게요. 앞다리를 먼저 넣고 도도하게 앉아있는 고양이로 그리는 중이에요. 고양이는 이렇게 검정 고양이가 이쁜 것 같더라고요.
귀여워. 그리고 검정색 고양인데 이렇게 약 마시는 고양이들 있잖아요. 그리고 가, 가슴에 이렇게 무늬 있는 그런 고양이. 그렇게 그려줬어요. 마지막으로 수염을 넣어야겠죠? 완성! 자, 오늘의 드로잉입니다. 오늘 만든 브러쉬를 응용해서 따스한 그림 하나를 그려보려고 해요. 직육면체를 그릴 땐 말이야, 투시를 신경 써야 해, 복순아. 이제 다 그렸으면 색칠을 하는 거야. 빛이 왼쪽에서 떨어지면 어디가 가장 어두울까? 그치, 여기가 가장 어둡지? 다 칠했으면 그 다음에 살짝 밝게 해서 옆면을 칠해줘야겠지? 빛을 받는 윗면이 가장 밝은 색으로 칠하면 완성이야. 이제 화분 하나는 넣어줘야 그림이 따스해져. 이건 국룰이야. <laughs> 화분도 작으면 안 돼. 좀 커야 돼. 좀 큰 화분을 넣고, 알지? 식물도 큰 식물을 넣어줘야 돼. 조그만한 몬, 몬스테란가? 그거 말고 큰 거. 잎을 몇 개 정도를 넣어주는 게 좋을까? 좀 안 심심할 정도만 넣으면 되는데 지금 좀 심심해 보이니까 어... 하나만 더 하고 넣고 마무리할까? 오케이. 자, 이제 흙을 넣어줘야겠지? 흑색으로 마무리를 해주고, 미안. 그 다음에 살짝 그림자 줘야 돼서 왼쪽, 아니 오른쪽 부분에 살짝 그림자 주고, 어, 내가 방석을 하나 깔 거야. 이 위에 이제 복순이를 그릴 건데 방석을 좀 도톰하게 원형 방석으로 그려준 다음에 여기에 내가 너를 그릴 거야.
또 약간 내가 인테리어를 중요하게 생각하잖아. 그래서 여기 너무 심심하니까 액자를 하나 그려주려고. 보라 색깔을 골랐고 보라색에 어떤 액자를 넣어주면 좋을까? 음, 좀 보색을 써서 패턴을 줘야 하나? 아니 아니야. 이게 아치형으로 되어 있는 창문형 그림 알지? 약간 그런 느낌으로 별도 봐가지고 됐어. 느낌만 내면 되니까. 이렇게 하고 우리가 레이어를 하나 더 넣어서 벽지, 또 알지? 벽지가 또 이 인테리어에 가장 큰 면적을 차지하고 있고 또 중요한 느낌을 낼 수 있잖아. 회색이 너무 칙칙해서 베이지로 바꿨어. 그래서 뒤에 배경색을 넣어준 다음에 바닥색도 넣어줘야겠지? 밑에 바닥색도 한번 깔아볼게. 바닥색은 어, 벤치색이랑 약간 tone on tone 느낌으로 비슷하게 가져야지 안정감이 될 것 같아서 약간 갈색으로 골랐고 이렇게 골라서 칠을 해주면 됩니다. 지금 살짝 바닥이 더 위로 올라와줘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기는 하는데 이따가 그림 마무리할 때 다시 수정을 한번 해보는 걸로 할게. 자, 맨 위에 레이어를 열어주고 오늘 만든 강아지 브러쉬, 강아지 브러쉬를 열 거야. 그래서 이제 복순이를 그릴 건데 본인 그린다고 하니까 앞에 와서 보는 거야? 귀엽네. 복순이가 방석에 엎드려 있는 형태야. 음, 이렇게 형태를 일단 흰색으로 잡아주고 그리고 어두운 색깔로 이제 전체 형태를 다시 좀 잡을 거야. 팔 같은 거, 팔다리. 복순이가 어떻게 엎드려 있는지를 지금 그려주고 있어. 이렇게 팔이랑 다리랑 형태를 잡아주면서 명암도 같이 넣고 덩어리감도 주는 거지. 귀랑 얼굴 부분도 명암 살짝 넣어주고 이렇게만 해도 벌써 얼추 형태들이 다 되어 보이지 않아? 너무 귀여운데? 이제 여기에 콩 세 개만 박으면 복순이는 완성이야.
음, 된 것 같아. 검정 색깔로 가서 눈이랑 코를 그려줄게. 네, 너의 포인트잖아. 코, 세모코. 그리고 눈까지 딱 넣으면 복순이 완성! 음, 됐다. 완벽해. 어, 복슬복슬해 보이지? 미안해, 내가 완벽주의자라. 오케이, 오케이. 됐다. 음, 레이어에 방석 레이어로 다시 가서 우리가 해줘야 될 게 있어. 색상을 적절히 어두운 색깔로 잡아준 다음에 우리가 그림자를 넣어줄 거야, 이렇게. 그래야지 복순이가 진짜 방석 위에 앉아있는 것처럼 보이니까 이렇게 그림자를 넣어주고 방석도 이렇게 방석 두께 표현도 같이 해주면 좋을 것 같아. <laughs> 귀여워. 복순이 마음에 들어? 어, 근데 좀 외로워 보이지? 우리 아까 그린 우리 몽자를 옆에 붙여줄까? <laughs> 몽자를 옮겨줄게. 몽자 이동 툴로 이동을 해서 옆에 붙여주고. <laughs> 너무 보호색인데 몽자? 음, 몽자가 벤치에 붙어있으니까 벤치에 몽자 그림자가 지겠지? 그럼 몽자 그림자로 음, 분리시켜줘야겠다. 다시 오일 파스텔 브러쉬로 가서 벤치 레이어를 잡은 다음에 명도를 낮춰서 우리가 몽자 그림자를 좀 그려줄게요. 이렇게. <laughs> 어, 귀여워. 됐어. 몽자도 몽자의 그림자를 넣어줘야겠지? 어, 바닥색에서 좀 어둡게 명도를 낮춘 다음에 몽자, 복순이 잠깐만. 몽자 그림자 바닥면에 닿는 부분을 이렇게 그림자를 넣어줄게. <laughs> 귀여워. 아까 바닥을 좀 위로 올려야 된다고 했었잖아. 그래서 바닥을 좀 더 올려줄게. 이렇게 위로 올려주고 이렇게 올려주니까 이게 아랫부분이 좀 허전하지? 그치, 복순아? 여기 아랫부분에 뭐 하나 더 그려주면 좋을 것 같아. 다시 브러쉬 위로 올려서 강아지 브러쉬로 가서 아까 그렸던 고양이를 그릴 건데 형태를 좀 다르게 하고 싶어서 고양이가 이렇게 둥그렇게 말아가지고 누워있잖아. 누워있는 고양이를 그리고 싶어서 다시 그릴게, 고양이를. 검정색 고양이니까 일단 대, 대강 형태 잡았으면 그냥 바로 색칠 하면 되고, 다 칠했으면 검정 고양이는 흰색으로 다시 잡은 다음에 어, 팔다리 구분을 그냥 이렇게 라인으로 그려줄 거야. 얼굴 라인, 팔 라인, 꼬리, 꼬리 부분 이렇게 그냥 라인으로 그리고 약간 핑크색으로 귀 안쪽 모양 넣고 확대해서 봐야 돼. 그리고 눈동자랑 코 이렇게 해주고 눈동자까지 넣어주면 귀여운 고양이 친구까지. 아, 그리고 고양이도 뿅뿅 넣어주면 완성. 아니지. 여러분, 제가 뭘 빼먹었을까요? 복순아, 뭘 빼먹었지? 그림자를 빼먹었지. 고양이가 땅에 맞닿는 면에 그림자를 넣어줘야겠지? 됐다. 자, 이렇게 동물 친구들, 우리 복순이와 아이들은 완성이 되었는데 뭔가 심심했어. 나는 좀 뭔가 심심해. 그래서 추가를 해줘야겠어. 음, 색상을 좀 튀는 색상으로 하고 싶어서 파란색으로 고른 다음에 우리 인테리어 넣었던, 벽지 넣었던 레이어로 가서 브러쉬는 다시 오일 파스텔 커스텀 브러쉬로 잡아주고 액자를 하나를 더 추가할까 해. 어떤 액자를 넣을까 고민을 좀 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사이즈가 컸으면 좋겠어서 좀 큰 사이즈의 액자를 그려보려고 이렇게 그린 다음에 패턴을 주고 싶어, 액자에. 요새 패턴 넣, 이렇게 패턴 들어가는 액자가 좀 유행이잖아. 그래서 좀 모던한 느낌 주면서도 그런 예쁜 패턴이 들어간 액자를 만들어 보려고.
별건 없어. <laughs> 그냥 이런 느낌의 액자 왜 많잖아. 모형 들어간 거. 이렇게 이거 하나만 넣어줘도 엄청 갑자기 그림이 화려하고 풍성해지지 않았어? 이런 식으로 요소를 하나씩 넣어주면서 그림을 꽉꽉 채우는 거지. 어... 음, 그 알지? 그 화분 넣는 라, 라탄 바구니 알지? 약간 그런 거? 라탄 바구니에다가 화분 하나 넣어야 될 것 같아서 바구니를 그려주고 있는데, 이제 또 따뜻해지고 있잖아, 날씨가. 봄이 되고 여름이 되면 라탄 바구니가 또 인테리어 소품으로 많이 쓰이지? 그래서 이렇게 그 라탄 바구니 겉에 있는 무늬 알지? 그런 거 무늬도 조금씩 표현해주고, 이제 여기 안에 뭘 넣어줘야 되는데 뭘 넣을까 지금 고민 중이야. 음, 화분을 넣고 싶은데 일단 화분은 주황색상 계열로 잡으려고. 약간 방석이랑 조금 통일감도 주면서 이렇게 깔맞춤 할 수 있게 해준 다음에 어, 이번엔 조금 작은 식물을 넣어주려고. 이거 알지? 이거 뭐라 그러지? 스투키? 선인장. 스투키 맞나? <laughs> 그런 화분도 넣어주고. 스투키 내가 지금 찾아봤는데 스투키 맞나봐. 헉, 대박. 천재야. 아, 근데 스투키는 음, 원래 가시가 없는 선인장인데 내가 가시를 그려버렸네? 그냥 하자, 이쁘니까. 액자를 하나를 더 넣어주려고 하는데 일단 검정 색깔 프레임을 먼저 그려주고 있어. 검정색 프레임에다가 어, 아까 그려놓은 그림을 넣으려고. 액자의 배경색은 흰색. 몽자가 최근에 시원하다에 가서 사진을 찍고 왔다는 거야. 그래서 몽자가 증사가 있대. 프로필 사진. 그래서 몽자가 그걸로 액자를 만들어 왔대. 그래서 몽자의 액자를 <laughs> 만들어주려고 이렇게. 어, 저 각도에 맞게 사진을 변경하려면 왜곡으로 들어가서 각도를 이렇게 바꿔주면 돼. 이런 식으로 맞춰서 수정해주면 돼. 이렇게 수정을 해서 맞춰주면 몽자 액자까지 완성!
그럼 오늘의 그림이 이렇게 그려졌는데요. 알고 보니 이 집은 몽자의 집이었다. 여러분 어떠세요? 오늘 이렇게 강아지 브러쉬를 만들어서 영상을 찍어봤는데 오늘 여러분들도 저희 강아지 브러쉬로 다양한 예쁜 그림 많이 그려보시기를 바라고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